그것은 한 마리의 앵무새가 1년 만에 처음으로 내뱉은 말이었습니다. 주인에게 버려진 후 침묵만 지키던 새. 그러나 그 한마디는 200억 원의 유산을 둘러싼 미스터리한 죽음의 진실을 폭로하는 증언이었죠. 과연 이 작은 새는 무엇을 목격했을까요? 그리고 그 충격적인 기억은 탐욕에 눈먼 가족들의 운명을 어떻게 뒤바꿔 놓을까요? 이 모든 이야기는 한적한 시골의 작은 동물병원에서 시작됩니다. 주인공 준석은 12년차 수의사였습니다. 도시 생활을 접고 내려온 시골 마을에서 아내 혜진과 함께 작은 동물병원을 운영하며 조용히 살고 있었죠. 병원 안은 소독약 냄새와 함께 강아지들이 낑낑대는 소리, 고양이들이 야옹거리는 소리로 채워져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 늦게까지 진료를 보던 준석 앞에 택배기사가 낡은 새장을 내려놓고 말없이 떠났습니다. 쇠창살이 삐걱거리는 새장 안에는 잿빛 깃털의 앵무새 한 마리가 웅크려 있었습니다. 깃털은 푸석했고 눈빛은 생기를 잃어 허공만 응시했습니다. 준석의 손전등 불빛에도 미동조차 하지 않았죠. 다리에는 다라 글자가 희미해진 금속 밴드가 걸려 있었는데 그 위에는 단 하나의 글자가 남아 있었습니다. 윤. 준석은 중얼거렸습니다.
윤? 주인의 성씨일까?
옆에서 지켜보던 간호사 혜진이 놀라며 말했습니다.
어머, 이 앵무새 좀 이상하네요. 보통은 금방 따라하던데 얘는 소리를 전혀 안 내네.
아마 큰 충격을 받았을 거야. 주인에게 버려졌다면 더더욱.
해피라 적힌 작은 이름표의 주인공은 며칠 동안 밥도 거의 먹지 않았고 소리 한번 내지 않았습니다. 병원 안에 울려 퍼지는 건 오직 정적뿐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병원 문이 열리며 낯선 남자가 들어왔습니다. 날이 선 검은 양복에 차갑게 빛나는 눈빛. 그는 앵무새를 보자마자 다가와 새장을 움켜쥐려 했습니다.
이거 맞군. 이 새 내 겁니다.
준석은 황급히 그의 팔을 막아섰습니다.
잠깐만요. 신분 확인 없이는 드릴 수 없습니다.
남자는 주머니에서 명함을 꺼내 내밀었습니다. 사설탐정 김영준.
탐정이라고요? 앵무새와 무슨 관련이 있습니까?
김영준의 입꼬리가 비틀며 올라갔습니다.
그 새는 200억짜리 열쇠입니다. 그러니 쓸데없는 호기심 부리지 마시죠.
준석은 불쾌했지만 직감적으로 느꼈습니다. 이 앵무새 뭔가 심상치 않다. 며칠 뒤 저녁 뉴스 속보가 병원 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재계의 거물, 윤 회장 자택에서 사망, 원인은 심장마비로 발표. 그러나 200억 원 유산을 둘러싼 자녀 간의 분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윤 회장이 평생 애지중지하던 반려앵무새 해피는 현재 행방이 묘연한 상태입니다.
TV 화면에 비친 사진, 바로 병원 구석의 낡은 새장 안에 앉아있는 해피와 똑같았습니다. 준석은 숨이 막혔습니다. 그 윤이 윤 회장이었다니. 그의 머릿속이 빠르게 회전했습니다. 그 순간 앵무새의 부리가 작게 열리더니 처음으로 인간의 단어가 흘러나왔습니다.
목 졸라.
순간 병원 안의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준석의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심장마비라더니 목졸라?
설마 살인?
준석은 혼란스러웠습니다. 평생을 수의사로 살아왔지만 이런 경험은 처음이었습니다. 앵무새의 기억에 집착하게 된 준석은 밤새도록 학회 자료와 논문을 뒤지며 알아냈습니다. 앵무새는 단순 모방이 아니라 특정 상황과 감정을 연관해 기억하는 능력이 있다는 것. 즉, 해피는 윤 회장의 죽음을 목격했고 그 순간의 단어와 감정을 간직하고 있었던 겁니다. 해피의 잃어버린 기억을 되살리기로 결심한 준석은 해피에게 다가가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습니다.
해피, 괜찮아. 이제 안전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나한테 말해줄래?
해피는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준석은 포기하지 않고 앵무새의 마음을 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좋아하는 과일을 줬지만 먹지 않았고 재미있는 장난감을 보여줬지만 거들떠보지도 않았죠. 오직 윤 회장이 좋아하던 클래식 음악을 틀어줄 때만 미세하게 반응했습니다. 며칠 후 다시 병원 문을 두드린 이는 김영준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엔 태도가 달랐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날카로움 대신 진심과 간절함이 담겨 있었죠.
수의사님, 사실은 숨긴 게 있습니다. 저는 윤 회장의 조카입니다. 하지만 상속에서 배제된 채 평생 가짜 가족 취급을 받았죠.
준석은 경계하며 물었습니다.
그러면 왜 앵무새를 찾는 거죠?
회장님은 죽기 전 종이에 남기지 않은 유언장을 앵무새에게 반복해 들려주셨습니다. 해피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진짜 상속의 향방을요.
준석과 김영준은 해피의 기억을 되살리기 위해 회장의 마지막 밤을 재현했습니다. 병원 한 구석의 스튜디오처럼 꾸민 방 안은 어두웠고 스탠드 조명만이 테이블 위를 비추고 있었죠. 당시 흘러나왔던 클래식 음악을 틀자 방 안은 마치 윤 회장님의 침실처럼 느껴졌습니다. 처음엔 아무 말도 하지 않던 해피, 김영준은 고개를 숙인 채 당시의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그날 밤 회장님께 마지막으로 해명을 듣고 싶어서 찾아갔습니다. 왜 저를 가족이라 부르면서도 상속에서 배제하셨는지. 방문을 두드리려다 인기척이 나서 조심스럽게 문을 열었습니다. 그때 정호영과 정화 누나가 회장님 방에 들어와 있더라고요.
김영준의 목소리는 공포에 질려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회장님에게 서류를 내밀며 싸우고 있었습니다. 회장님은 완강하게 거절하셨고요. 저는 계단 밑에 몸을 숨겼습니다. 그때 정화 누나가 회장님의 약병에 뭔가를 넣고 정호영이 회장님을 힘으로 억눌렀습니다.
그 순간 해피가 몸을 미세하게 떨기 시작했습니다. 깃털이 푸석한 몸이 불안하게 흔들렸죠. 준석은 조심스럽게 해피의 새장 앞에 앉아 말을 걸었습니다.
해피, 괜찮아. 천천히 해도 돼. 괜찮아.
해피는 부리를 파닥거리며 외쳤습니다.
돈, 돈, 돈!
김영준의 눈이 흔들렸습니다.
맞아요. 그때 그들이 돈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 해피가 숨이 막히는 듯 거친 소리를 내뱉기 시작했습니다.
아빠, 아빠, 목 졸라.
숨이 막히는 듯 끊어진 목소리.
내 재산 전부 기부 부탁한다.
그 순간 방 안은 숨조차 멎은 듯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해피는 모든 것을 토해낸 듯 축 늘어졌습니다. 녹음 파일을 가지고 경찰서를 찾았을 때 담당 형사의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새가 증인이라고요? 사설 탐정의 진술과 앵무새의 녹음 파일이라니 소설을 쓰십니까?
준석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형사님, 윤 회장님 혈액 샘플을 재검사해 주세요. 저희가 예상하는 독극물은 심장약에 섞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김영준도 덧붙였습니다.
저는 그날 밤 회장님의 방에서 정호와 정화의 대화를 모두 들었습니다. 그들은 회장님을 협박하며 유언장을 수정하려 했고 실패하자 결국
형사는 여전히 미심쩍어했지만 준석의 진정성과 김영준의 확신에 찬 눈빛에 결국 재수사를 결정했습니다. 그날 밤 준석의 병원 문을 두드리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정호와 정화였죠. 그들의 얼굴은 창백했지만 눈에는 여전히 탐욕이 번득였습니다.
수의사 양반, 괜한 일에 휘말리지 않는 게 좋을 텐데. 앵무새, 우리한테 넘겨. 그 대가로 10억 줄게.
준석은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저희는 돈에 관심 없습니다. 해피는 윤 회장님이 마지막으로 믿었던 가족입니다.
정화는 비릿하게 웃었습니다.
가족? 그깟 새 한 마리가 가족이라고? 웃기지 마. 내까짓 게 뭔데? 감히 우리 일을 방해해? 내 목숨도 위험해질 수 있어.
준호는 준석의 멱살을 잡고 위협했습니다.
협박하는 거야. 당장 그 녹음 파일 내놔. 그리고 해피도.
준석은 눈 하나 깜빡하지 않고 그들을 바라봤습니다.
증거는 이미 경찰에 넘겼습니다. 이제 늦었어요.
두 사람은 이를 갈며 병원을 나갔습니다. 그들의 비명과 욕설은 밤하늘을 갈랐고 준석은 이제 되돌릴 수 없는 싸움이 시작되었음을 깨달았습니다. 법정은 취재진과 구경꾼들로 가득했습니다. 준석과 김영준은 증인석에 나란히 앉아 있었고 정호와 정화는 피고인석에 앉아 비열한 미소를 짓고 있었죠. 그들의 변호사는 앵무새의 증언은 법적 효력이 없다며 맹공을 퍼부었습니다. 검사는 정적을 깨고 마지막 증거를 제출했습니다.
피고 정우와 정화는 자신들이 저지른 살인과 횡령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고 윤 회장님의 마지막 유언이 담긴 증거가 있습니다.
검사는 녹음기를 켰습니다. 법정 안에 해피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목 졸라 기부 기부 한다.
정호와 정화는 소스라치게 놀라며 소리쳤습니다.
새가 무슨 말을 했다고 우리를 범인으로 몰아.
저건 조작이야. 조작이라고.
하지만 검사는 증거를 하나씩 추가로 제시했습니다.
녹음 파일에서 기부라는 단어가 5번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는 유언장의 핵심 내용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증거인 윤 회장의 혈액 감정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심장약에 섞인 치사량의 독극물이 검출되었고 시신의 목에 압박 흔적이 발견되었다는 과학적 사실이 덧붙여졌습니다. 판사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피고 정호, 정화는 살인 및 횡령 혐의가 인정됩니다. 고 윤 회장의 유산 200억 전액은 유언에 따라 동물보호단체에 기부된다는 판결을 내립니다.
두 사람은 절규하며 법정 경위들에게 끌려나갔습니다. 그들의 비명은 진실 앞에 무너진 탐욕의 마지막 발악처럼 들렸습니다. 재판이 끝난 뒤 김영준은 준석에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덕분에 숙부의 억울한 죽음을 밝힐 수 있었습니다. 사실 저도 한동안 절망했습니다. 숙부의 죽음이 너무나 갑작스러웠거든요. 해피가 버려진 것을 알았을 때 저는 직감했습니다. 이 작은 새만이 진실을 알고 있다고. 하지만 그들이 너무 강해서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준석 씨.
준석은 김영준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아니요. 저도 덕분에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동물은 단순히 인간에게 봉사하는 존재가 아니라 이렇게 큰 의미를 지닌 존재라는 것을요.
그리고 해피는 더 이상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준석의 품에 안겨 이제는 편안한 소리를 내뱉었죠. 가끔은 준석의 이름을 부르며 마치 안심한 듯 나지막이 중얼거렸습니다.
준석 고마워.
준석은 해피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속삭였습니다.
아니야, 해피. 내가 진실을 말해준 덕분이야. 덕분에 나는 정말 소중한 것을 깨달았어.
몇 달 후 준석의 동물병원은 이전보다 훨씬 활기 넘쳤습니다. 윤 회장의 유산은 동물보호단체에 기부되어 수많은 유기동물들을 위한 새로운 보금자리를 만드는 데 쓰였습니다. 그리고 해피는 이제 준석의 진짜 가족이 되어 행복하게 살고 있었죠. 해피는 준석의 어깨에 앉아 병원을 오가는 손님들에게 말을 걸기도 했고 준석이 진료를 볼 때면 곁에 바싹 붙어 있곤 했습니다. 해피의 깃털은 다시 윤기를 되찾았고 눈빛에는 밝은 생기가 돌았죠. 준석은 해피를 보며 가끔 생각했습니다. 진실을 외면하려는 세상 속에서 가장 용감했던 건 사람의 말을 흉내내는 작은 새였다. 그리고 그 용기가 모든 것을 바로잡았다. 오늘도 해피는 준석의 어깨에 앉아 조용히 속삭입니다.
준석 고마워.
준석은 해피를 품에 안고 환하게 웃었습니다. 앵무새는 그에게 단순히 말을 하는 새가 아니라 진실을 밝히고 한 남자의 삶을 바꾼 가장 소중한 존재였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돈과 욕망이 지배하는 세상에서도 진실은 반드시 드러납니다. 그리고 그 진실은 때로 가장 작은 존재의 입에서 흘러나오기도 하죠. 욕심은 결국 독이 됩니다. 하지만 정의와 사랑은 끝내 살아남습니다. 오늘도 코코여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긴장감 넘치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